속보입니다. 중국에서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한국 국적의 판다 푸바오가 중국 현지에서 괴롭힘과 학대를 받고 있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캐스터와의 연결을 통해 중국 현지 상황을 신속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국 현지에 나와 있는 현지 특파원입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한국 국적의 판다 푸바오가 중국 현지에서 괴롭힘과 학대를 받고 있는 사실이 확인되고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판다 푸바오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한국 국적을 가진 판다로 중국에 있는 현재의 상황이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와 관련 기관이 신속하게 조사를 철저히 진행해야 할 것이고, 판다 푸바오를 조속히 중국에서 대한민국으로 돌려주어야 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판다 푸바오의 안전과 안녕을 위해 관련 당국은 신속하게 조치를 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과 중국 간의 협의를 통해 판다 푸바오의 권익을 보호하고 학대로부터 구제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판다 푸바오가 건강하고 안전한 대한민국, 한국 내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적절한 대책을 마련하여 조속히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의 판다 푸바오가 중국 현지에서 괴롭힘과 학대를 받고 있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관련 기관과 정부는 신속하게 철저히 진상조사하고 적절한 대처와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판다 푸바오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한국 국적을 가진 판다로 국민들은 판다의 안전과 안녕을 위해 푸바오 한국으로의 반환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은 현재 중국의 판다 푸바오의 상황을 계속 면밀히 감시하고 조속히 대한민국으로 돌려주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판다 푸바오의 안전을 철저하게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